와, 월급 들어왔다. 이번에는 채널 가방 살 거야. 짜잔! 어때?
멋지네.
너는 뭐 안 사?
나는 월급 들어오면 거의 다 투자해.
에이, 노잼. 즐기고 살아야지. 짠! 짠! 짜잔!
우와, 멋지다.
멋지지? <laughs>
A few moments later.
아, 이번 달도 적자네. 집값은 왜 이렇게 비싼 거야? 어? 리남이 아니야? 리남아, 네가 어떻게 거기서 나오는 거야? 이게 네 집이야?
여태 저축하고 투자한 돈으로 산 내 집이야.
이게 너희 집이라고? 뭐야, 와이프 집에 돈이 많은 건가? 리남이 직업은 그대로인데 경제도 안 좋은데 어떻게 산 거야?
리나미는 어떤 투자를 해왔을까요?